만약 내 땅 위에 계획도로가 있다면 기다렸다가 도로 보상을 받는 게 좋을지 아니면 타인에게 매도하는 게 좋을지 고민 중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산 기장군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기장군은 토지 보상 가격이 시가를 기준으로 보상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여기는 기장군 장안읍 반용리 일대이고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주변에는 부산 신소재 산단, 장안산단, 반용산단 등 일자리 조성이 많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화면에 있는 도로는 이번에 신설된 도로인데 주민분들의 말로는 평당 이백칠십만 원의 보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거래 가격을 살펴보면 가장 비싸게 거래된 토지가 장안읍 반용리 삼육팔 다시 일 번지이며 용도지역은 일종 주거지역이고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 평의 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평당 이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현재 나와 있는 땅들은 평당 백오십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땅 주인 입장에서 보면 보상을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도로가 좁거나 현황도로가 없고 계획도로만 있다면 실거래 가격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도로 보상을 받고 도로가 개설이 되면 땅값이 상승하게 되니 보유한 토지의 면적이 줄어들더라도 보상을 받는 것이 훨씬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로 본다면 계획도로를 접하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도로가 개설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전에 보상 계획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해당 토지에 관할 군청에 전화를 해서 예산 편입이 되어 있는지 꼭 확인 후 매입을 생각해야 합니다.